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연의원 원장 조병식입니다. 오늘은 경주의 맛집을 소개해 드리려 신경주역에 내렸습니다. 저를 따라 경주 산내에 있는 맛집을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착했습니다. 신경주역에서 40분이나 달려서 여기 도착했는데요. 와, 여기 식당이 해발 500m에 있어요. 그래서 산으로 들어와서 4km 정도 들어와서 도착했습니다. 식당에 들어가시기 전에 한번 둘러볼까요? 여러분 눈치 채셨지만 여기는 자연치유아카데미 식당입니다. 지금 이제 점심 식단이 다 차려졌는데요. 저희가 뷔페식입니다. 식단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먹을 음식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예. 요즘 또 감자가 제철이라 되게 맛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당이 높으신 분들은 감자는 삼가셔야 됩니다. 예. 무김치고요. 예, 오이 수박이고요. 예, 물김치고요. 가지 장조림. 예, 이것은 비트입니다. 비트도 저희 밭에서 나오는 건 아니고요. <laughs> 예, 이것은 <laughs> 저 근처에서 구입을 하고 있고요. 예, 브로콜리. 예, 비트가 또 되게 요즘 또 핫하죠. 예, 깻잎 만두입니다. 예, 깻잎에다가 쑥을 넣고 전을로 붙인 겁니다. 다 뜰라니까 너무 많은데요. 네, 그 다음에 고추입니다. 고추는 이제 여기 채소 중에 또 비타민C가 가장 풍부합니다. 그래서 끼니 때마다 한 서너 개씩 드시면 또 좋겠습니다. 예, 그 죽순, 버섯찜. 예. 이것은 저희가 이제 피클, 예, 야채 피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담은 된장. 예.
너무 많아서 다 <laughs> 담을 수가 없네요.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이제 꼭 우리 환우분들께 드시게 하는 것들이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예, 먼저 그 청국장입니다. 예, 청국장은 이제 콩을 이제 발효한 건데 이제 채식을 저희들이 하기 때문에 부족한 단백질을 청국장과 또 초콩으로 섭취를 하게 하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아마씨 가루입니다. 이거는 이제 오메가 지방산이 풍부해서 아마씨 가루를 또 끼니 때마다 한 스푼씩 드시게 하고요. 또 이거는 이제 견과류입니다. 네, 호박씨, 해바라기씨, 아몬드, 또 잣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끼니 때마다 또 한 스푼씩 드시게 하는데, 예, 이것은 오메가 지방산과 비타민 E 섭취를 위해서 꼭 드시게 합니다. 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네, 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자가 엄청 맛있다.
감자 먼저 드세요.
네. 이제 밭에서 해서 그런지 맛있네요.
예. 이제 가능하면 먹는 순서도 조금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면 채소 먼저 드시고 단백질 드시고 네, 그 다음에 탄수화물 드시고 이렇게 하면 혈당 관리하는데 조절하는데 되게 더 좋으세요. 네, 그래서 예.
채소, 단백질.
그리고 채소를 먼저 드시면 이게 또 미네랄이 풍부하기 때문에 소화도 잘 되고요. 채소가 저희 텃밭에서 키운 거라 확실히 맛이 있죠.
네, 싱싱함이 느껴져요.
네. 예. 정말 이게 자연을 먹는 맛이에요.
맞아요.
사실 마트에서 이렇게 사 먹으면 이런 맛을 느끼기가 어렵죠.
맞아요.
예. 저희가 텃밭 동아리를 만들어 가지고 텃밭에서 채소 키우는 것도 좀 배워가시면 좋겠어요.
음,
집에 땅이 없으면 상자 텃밭 몇 개만 해도 충분히 여러 가지 키워 먹을 수 있거든요.
음, 맞아. 그런 것도 괜찮겠다.
예, 예.
여기서 농사도 좀 배워가고 싶네요.
예.
집에 땅은 있는데. <laughs>
<laughs> 아우, 땅이 있으면 텃밭 만들어서 키워 드세요.
네. 농사를, 그니까요.
네.
옛날에 먹거리의 중요함을 몰랐어요. 이제 먹는 게 중요하다는 걸, 제일 중요하다는 걸 알았거든요.
예. 사실 이제 제가 늘 강조하는 말씀처럼 밥상이 약상인 거죠. 이렇게 우리가 매일 식사를 삼시세끼를 하면 진짜 다른 어떤 영양제, 보조식품들 이런 게 필요 없어요. 예.
예, 오늘 맛집 소개 어떠셨습니까? 저희 자연치유아카데미 식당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금방 소개해 드린 것처럼 건강한 식재료, 또 자연식, 그리고 건강한 밥상이 여러분들 건강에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좋은 식재료와 먹거리로 좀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